오 번 문제 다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오 번 가장 큰 수를 찾으시오 라고 얘기를 했죠. 숫자 다섯 개가 있는데 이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찾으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어떤 수가 크고 작다라는 건 우리 어떻게 나타낼 수 있죠? 네, 맞아요. 수직선에서, 수직선에서 이렇게 수줄로 가득 찬 직선이 있을 때 우리가 원점을 영으로 잡죠. 영의 오른쪽에 있는 수는 양수, 영의 왼쪽에 있는 수는 음수. 그쵸? 양수에는 양의 부호가 붙었고요. 이 양의 부호는 생략할 수 있어요. 음수에는 음의 부호가 붙었는데 이 음의 부호는 생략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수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면 음수와 영을 비교하면 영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영이 더 크고요. 영과 양수를 비교하면 양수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양수가 더 크게 돼요. 그럼 음수와 양수를 비교하게 되면 양수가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양수가 더 큰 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음수와 양수로 나누어서 음수가 몇 개 있는지 살펴보면요. 음의 부호가 붙은 수가 두 개가 있네요. 음의 육 점 오와 음의 팔분의 일. 이 두 수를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요. 자, 음의 팔분의 일은, 음의 팔분의 일은 원점부터 음의 팔분의 일까지의 거리가, 우리 절대값이 거리라고 했죠. 거리가 팔분의 일밖에 안 되겠죠. 일도 안 돼요. 그쵸? 거리가 팔분의 일이 되는 점. 자, 요 지점에 음의 팔분의 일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럼 음의 육 점 오는요. 음의 육 점 오는요. 자, 색깔을 바꾸어서 거리가, 거리가 엄청 길죠. 자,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육 점 오가 되겠죠. 그럼 원점으로부터 왼쪽으로 육 점 오만큼 떨어진 요, 요, 요 지점에 음의 육 점 오가 존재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음의 육 점 오와 음의 팔분의 일을 비교하면 음의 팔분의 일이 더 오른쪽에 있죠. 자, 두 수, 음의 육 점 오와 음의 팔분의 일을 비교하게 되면 음의 팔분의 일이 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음의 팔분의 일이 더 큰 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양수들과 비교하면 양수들이 더 오른쪽에 있게 되겠죠. 따라서 음수는 가장 큰 수가 절대 될 수가 없겠네요. 그러면 양수 세 개의 위치를 한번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분의 이를 소수로 한번 고쳐볼까요? 자, 오분의 이를 소수로 고치면 분수 표현인데 소수로 고치면 영 점 사가 되겠네요. 그쵸? 그럼 영 점 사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영 점 사만큼 떨어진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거리가 영 점 사만큼, 자, 그래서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오른쪽으로 영 점 사만큼 떨어진 요, 요 지점에 오분의 이가 존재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양의 삼 점 이는, 양의 삼 점 이는 거리가 삼 점 이만큼 떨어져야 되겠죠. 원점으로부터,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삼 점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삼 점 이만큼. 여기 떨어진 곳에 양의 삼 점 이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육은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육이 되겠죠. 그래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만큼 육이 되는 점. 자, 그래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육이 되는 점, 오른쪽으로 거리가 육이 되는 지점에 육이 존재하게 되네요. 그럼 가장 큰 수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수가 되니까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수인 육이 일 등이 되겠네요. 그쵸? 육이 일 등입니다. 다음 이 등은 양의 삼 점 이가 이 등이 되겠고요. 삼 등은 오분의 이가 삼 등이 되겠고요. 그 다음 사 등은요. 음의 팔분의 일이 사 등. 그 다음 음의 육 점 오가 꼴찌가 되겠네요. 가장 큰 수는 육, 가장 작은 수는 음의 육 점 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양수는 음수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양수가 크고요. 자, 모든 양수들 중에서는 절대값이 큰 수가, 절대값이 큰 수가 큰 수가 돼요. 왜냐하면 원점에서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가장 오른쪽에 있게 되겠죠. 하지만 음수에서는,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작은 수, 절대값이 작아야지, 절대값이 크면 왼쪽에 있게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절대값이 작아야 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두 음수를 비교할 때는 절대값이 작은 수가 크다. 자, 양수를 서로 비교할 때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큰 수이다 라는 사실까지 함께 공부를 해봤어요. 그럼 절대값이 가장 큰 수를 찾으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럼 여기에서 절대값이 가장 큰 수라는 것은 원점에서 자, 절대값이다라는 것은 절대값이라는 것은 우리가 거리라고 했죠. 거리를 생각해야 돼요. 원점에서 거리가 가장 먼 수를 찾아주면 돼요. 거리가 가장 먼 거. 거리가 가장 먼 수가 어떤 거죠? 자, 육일까요? 육 점 오일까요? 그렇죠. 육의 절대값은 여기에서 자, 양수 육의 절대값은 육이죠. 따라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육이 되고요. 자, 여기 음의 육 점 오의 절대값은요, 육 점 오가 돼요. 오를 떼주면 그럼 거리가 육 점 오예요. 그러면 거리 육이 뭘까요? 육 점 오가 뭘까요? 그렇죠. 육 점 오가 머니까 거리가 가장 먼 수는 음의 육 점 오이다라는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문제를 바꿔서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를 찾으시오 하면 원점에서 거리가 가장 가까운 수를 찾으면 되겠죠. 그럼 음의 팔분의 일과 오분의 이 중에서 누가 거리가 더 가까울까요? 그렇죠. 음의 팔분의 일이 거리가 가장 가까운 수가 되겠네요. 자, 절대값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거리라는 개념을 생각하자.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